LA 한인타운 웨스턴과 5가 가주마켓이 오늘 상량식을 가졌습니다. 완공은 내년이지만 24시간 한인마켓의 재등장이라는 부분에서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LA 웨스턴 상권을 대표하던 가주마켓이 캘리포니아 마켓플레이스라는 새로운 이름과 함께 내년 문을 열 예정입니다. 마켓 관계자들과 시공업체 등 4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오늘 건물 가장 윗부분 마지막 H빔을 올리면서 상량식을 가졌습니다.
차후에 우리 이제 가주마켓, 캘리포니아 마켓 플레이스가 완공됐을 때에 여러분들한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을 약속드리고 교민 사회를 위해서 저희가 많은 일을 도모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계획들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마켓, 일명 G플레이스는 3층 건물 10만 스퀘어 피트 규모의 쇼핑몰로 주 건물 1층에는 가주마켓이 들어서고 2층과 3층에는 30여 개 소매업체가 입주하게 됩니다. 특히 3층은 푸드코트로서 옥상 정원과 이어지는 복합 문화 공간이 제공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지난 2007년 첫 blueprint 작업이 시작된 G플레이스는 검토와 수정을 반복하며 6년 후인 올해 초 공사에 들어간 바 있습니다.
Architect하고 또 오너들 분께서 굉장히 이렇게 좀 그 타이트한 그 몰보다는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사람들이 그 쉼터를 쉴 수 있게 하는 그런, 그래서 아웃도어 같은 그런 플랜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저희들이 지금 목표로서는요, 내년 그 한 여름, 그러니까 봄에서 여름 사이쯤에 저희들이 그랜드 오프닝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의 경우 마켓 정면에 5층 규모로 지어지게 되며 11만 스퀘어 피트 공간에 350여 대의 차량 수용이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현재 웨스턴과 올림픽 그리고 웨스턴과 일가의 한인 마켓들을 중심으로 주변 상권이 점점 늘고 있는 상황이어서 24시간 마켓을 통해 이 지역 유동인구도 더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